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달래맘입니다. 저는 주택 난간에다가 2층인데 난간에다 쭉 걸이대도 걸고 이렇게 쭉 걸이대도 걸고 또 난간에다 두고 이렇게 키우는데 오늘은 요 난간 아이들 한번 볼게요. 요는 춥서추라고요. 춥서추라 원래 요만한 거 왔었는데 요만한 걸 왔는데 뿌리까지 다 상행기 온 거를 뿌리 내서 키웠는데 한 3배는 컸어요. 그리고 얘는 화제가 원래 이렇게 컸었는데 너무 키가 커서 제가 적심을 했더니 이렇게 거예요. 화분들은 다 제가 만든 거예요. 만든 거고, 얘도 마커스도 분갈이 한 지 한 열흘쯤 되네요. 열흘쯤 되는데 조그만한 화분에다가 이거를 큰 걸 냈더니 엄마 새집 달라 새집 달라 하도 그래서 분갈이를 해줬고요. 화분도 급하게 만들어서 분갈이 했습니다. 그리고 얘는 마드레델시고요. 얘는 오팔리나. 오팔리나는 3두 군생, 4두 군생 두 포트예요. 이렇게. 그래서 7두죠. 얘는 선로즈인데 얘는 해만 잘 보면 사철 꽃이 펴요. 아침에 꽃이 피다가 저녁이면 이렇게 다 무는데 물을도 엄청 좋아해요. 약간 시들한 게 있으면 물 줘야 돼요. 그리고 얘는 에그린온인데 안 이뻐서 제가 잘 안 보고 이랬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커서 색도 이렇게 예쁘게 내면서 크고 있네요. 그리고 핑클루비요. 핑클루비도 자구를 많이 냈어요. 원래 요 3개만 있었거든요. 근데 이 자구가 다 나온 거예요. 그리고 얘는 로우철화. 이런데 하엽을 잘 제거해 주셔야 되죠. 요런데 하엽이 많으면 깍지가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하엽이 왜 생기냐, 물을 단수를 하고 이러니까 이 입장에서 빼서 지가 먹고 크는 거죠. 근데 저는 여름 내에 물을 주석 키웠으니까 하엽도 별로 없고요. 애들 시들한 애들 없어요. 전부 다 짱짱해요. 얘는 아르제고요. 아르제고요. 라울이 지금 별로 그렇게 썩 안 좋게 보이네요. 참 깨끗했었는데 엊그제 비가 한 10분 해가 짱짱한데 비가 오니까 덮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안 덮었더니 얘가 비가 맞아서 조금 덜 좋네요.
나는 선세이션인데 은근 매력 있죠. 얘도 은근 매력 있어요. 그리고 얘는 폴로리 디티. 저기는 애들이 난리네요. 그리고 마이티티, 폴리나, 얘는 항울한 연꽃, 여기는 스위캔디, 얘는 하이트 미니바. 얘도 부엉이 화분도 다 만든 거예요. 얘는 아모로파티, 얘는 데비고요. 얘는 아리엘이에요. 그리고 얘는 블루스프라이즈가 있고, 얘가 립스틱인데 밑에 잎장이 별로 안 좋아서 요 그늘에다 내려놨더니 잎장이 괜찮네요. 라고 원종 팅크벨인데 얘도 얘 위에와 얘 밑에는 햇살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이 위에다 뒀더니 영 얼굴이 안 미어지길래 밑에다 내려놨더니 얼굴이 예뻐지네요. 얘가 핑크 프리티고, 해리와슨도 자구를 내고 크고 있네요. 그리고 아메치스가 있고요. 나는 멕시코 미니마가 있고, 리가인데 리가는 봄에 아주 피명이 새카만 피명이 들어요. 근데 꽃도 또 예뻐요. 꽃도 이렇게 꼬랑 하면서 피는데 엄청 꽃도 예뻐요. 그러고 얘는 원종 프리티인데 전 얘가 참 예뻐요. 요 파란데 핑크핑크한 이 모습이 참 예뻐요. 그리고 블루스프라이즈, 블루엘프. 블루엘프는 원래 두 포트예요. 두 포트를 합식한 건데 자구를 너무 많이 달아서 숨 쉴 구멍이 없어서 제가 조금 솎아냈어요. 조금 헐렁하게 숨쉬게 크라고. 그러고 얘는 잡식. 근데 까라솔이 동형종이 맞나 봐요. 제가 실험 삼아서 요거 하나를 여름에 꼬집기를 해봤더니 안 올라오네요. 이렇게 수면하는 게 맞나 봐요. 안 올라와요. 그리고 얘는 샤인이고 얘는 골든 라벤더 글로우인데 적기성도 안 예뻐서 그냥 저기다가 합식을 해놨는데 갈수록 예뻐지네요. 이렇게. 그리고 요는 방울복랑이 우리 집에 온 지 한 20일쯤 지났나요? 그런데 잎장 떨어진 데서 이렇게 새 자구를 내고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파랑새가 있고요. 양로도 위에다 햇살 강하게 받으니까 얼굴이 미어져서 반그늘에다 뒀더니 얼굴이 예뻐지네요. 지로가 있고요. 이거는 도테랑이고, 이거는 몰라코가 마치 조화 같아요. 항상 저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고사홍이 있고 골든글로우가 있고 라즈베리 아이스가 있고, 이거는 라일락이죠. 라일락은 적심해서 에미가 있고 저쪽에 자구 두 개 난 거하고 있죠. 그리고 얘는 멕시코 클라비타 검이고요. 얘는 겨울에는 안 이쁜데 여름 되면 색깔이 이렇게 예뻐져요.
그리고 이거는 핑크 산핀. 산핀이 자구가 엄청 빨리 크네요. 하고 헤르메스가 있고요. 페리도트도 이 자구를 많이 내고 있고요. 홍매화고요. 여기까지 영상이 길어지면 저도 보기 힘들더라고요. 여기까지 오늘은 하겠고요. 여러분, 이제 저녁 되니까 왠지 모르게 가을 느낌이 조금 나요. 어제도 저녁 돼서 시원했었는데 오늘도 가을 느낌이 조금 나요. 바람도 술술 불면서. 휴가철 지나고 나면 거의가 이제 선선한 바람이 많이 불더라고요. 이제 여름 다 갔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